오전에 오후로 양보해 주셨습니다. 이영 의원님 첫 질의 해 주십시오.
제가 장관님께 질의 드리겠습니다. 장관님, 7월 23일 날 전국민 5차 재난지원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그 국민의힘은 시종일관 코로나의 직격탄을 맞은 소상공인을 비롯해서 취약계층에게 두텁게 지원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주장을 계속 폈었고요. 민주당 쪽에서는 전국민 100% 지급 주장을 폈습니다. 긴 시간 당정청 여야 합의 끝에 최종 소득 하위 88%에 지급하는 걸로 결론을 내렸었습니다. 그 최종 결정 최선이자 적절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판단하기보다는 이제 정부안이 있었고요.
네.
정부안에 대해서 여야가 치열한 논의와 토론을 거쳐서 결과를 낸 부분에 대해서는 존중이 돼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지역구가 안산이시죠?
그렇습니다.
네, 거기 주민등록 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번에 그렇게 어렵게 결론을 낸 지금 방금 말씀해 주신 존중해야 될 결론에 대해서 경기도 이재명 지사는 100% 지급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장관님도 처음에는 대상자가 아니셨는데 25만 원을 받게 되셨어요. 이거 뭐 기분이 어떠시냐고 여쭤봐야 될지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기분을 제가 이야기하는 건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요.
네.
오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방금 말씀하신 그 정부안에 대한 국회에서 논의, 토론에 의해서 나왔던 결과 그리고 다른 시도의원의 관계를 봤을 때는 다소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당 내부적으로도 재난지원금 100%를 지급하는 것은 지사직을 이용한 매표 행위다라는 비판이 거센 걸로 알고 있고요. 금주 월요일 날 기획재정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기재부의 이억원 기재부 차관도 장관님 말씀하신 논조에 동감하면서 그 경기도에 대해서 행정협의 조정이나 지도 공고가 가능한지를 살펴보겠다고까지 얘기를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니까 행안부는 정부조직법 34조에 따르면 지자체의 예산 집행을 감사하실 수 있고요. 또 지방교부세 12조에 따르면 지자체가 경비를 많이 지출했을 경우에는 교부세를 감액할 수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과거에 교부세를 삭감한 사례는 적지 않게 있습니다.
지금 보조금 관리법에 따라서 정부에서 경기도민 88%의 재난지원금을 주는 조건으로 예산 90%를 보조했습니다. 그런데 경기도가 이 사업을 추진하면서 도민 100%에 지급을 하게 되면 보조금 관리법에 정한 교부 조건을 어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경기도에 대해서 감사를 진행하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제가 다소 아쉽다고 표현을 했습니다마는 기본적으로 이번 경기도에서 100%를 지급하기로 결정하고, 물론 이제 도의회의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마는 그런 결정을 하고 진행하는 것은 지방자치단체의 권한입니다. 그리고 재량의 범위에 있어서 저는 그것이 무슨 위법하다든지 법 위반에까지 나아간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니, 지금 경기도 내 다수의 시장들이 재정 여건이 허락하지 않기 때문에 힘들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또 시의회 또한 반발 수위가 굉장히 높습니다. 따라서 지금 교부 조건을 어긴 것은 분명을 하고요. 이 부분이 법령을 어겼냐까지는 사실 조금 더 들여다봐야겠지만 어떻게 재원 마련이 각 그 도 안에서도 이렇게 가능하다 가능하지 않다라는 논란이 심한 상황에서 재정적인 충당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는 감사를 해볼 수 있는 여지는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진행하실 의향이 없으십니까?
이제 현재는 그런 의향이 없고요. 다만 이제 지방자치단체 재정이 굉장히 열악하거나 또는 조건이 나빠지거나 저희들이 이제 표현할 때는 위기라든지 그런 징후가 있을 때는 거기에 따른 합당한 조치를 하지만 현재 100% 지급하는 것만으로 경기도가 그런 상황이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러면 지금 몇 달 동안 그 국회에서 논의가 있었던 것이고 당정청이 협의를 했었고 행안부가 이걸 집행함에 있어서 장관님께서 사인을 하신 그 결론에 대해서 지자체 한 군데에서 알아서 하겠다라는 이런 행정적 이 결정에 대해서는 용인하시겠다는 뜻입니까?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이미 제 의견을 다소 아쉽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기본적으로는 지방자치단체 권한 내지 재량의 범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